안녕! 여늬티비 구독의 연희예요. 오늘은 연희가 학교에서 만들어 온 다른나라의 장난감들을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할 거예요. 일단 먼저 가져올 장난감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희가 가져온 장난감은 바로 요 인도의 장난감인 땡땡이 북이라는 것입니다. 일단 땡땡이 북은 쓰지 않을 때는 이렇게 줄을 돌려 감아서 이렇게 보관해 놓고요. 쓸 때는 이렇게 줄을 일단 돌려서 다시 풀어줍시다. 그런 다음 어떻게 노는 것이냐. 여기는 일단은 꾸미는 것은 자유예요. 꼭 연희처럼 이렇게 꾸미진 않아도 되고요. 여기에 나무 판때기에 끈과 구슬 같은 동그라미 원 모양이 달려있죠. 이렇게 들어 올렸다가 땅땅 구슬을 연희가 잘 보여줄게요. 구슬을 이렇게 이렇게 여기 나무 판때기에다가 이 나무 판때기 밑 아랫부분에다가 탁탁 치는 거예요. 아까처럼 요런 탁 소리가 나게 다시 보여드릴게요. 지금 바닥에 닿으면 안 되는데 이렇게 탁 소리가 나게 여기 가운데에다가 꾹 맞추는 건데요. 이렇게 해야 돼요. 이때 줄이 꼬이지 않게 조심해야 되고요. 이렇게 조금 꼬인 줄은 괜찮습니다. 대신 많이 많이 꼬이지 않게 조심해야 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땡땡이 북이 너무 세게 치면 연희처럼 이렇게 파손될 위험이 있으니 조심하시고요. 벌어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벌어지려고 할 때는 글루건 등을 사용해 어른들한테 부탁하세요. 그리고 다음을 소개할 장난감은 중국의 쭈온 쭈온이에요. 이렇게 쭈온쭈온은 균형을 잡는 놀이에요. 얘를 여기 부리 부분 있죠? 잠자리의 부리 부분을 손에다가 딱 놓고 균형을 잡아주세요. 이렇게 손을 펴야겠죠? 그럼 여기 부리 부분은 딱 손에 붙어서 실제 잠자리가 있는 것처럼 실감나요. 그리고 이렇게 날개 등을 꾸밀 수도 있고요. 예를 들면 이런 스탠드 부분 같은데 요 쭈온쭈온을 모서리에 딱 세우고 균형을 잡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 친구는 균형을 잡는 아주 단순한 놀이에요. 이렇게 이쪽은 검지손가락이 이용해서 부리 부분에 검지손가락을 올려주시고 이쪽을 펴시면 균형 잡기 완성! 자, 오늘은 연희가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다른 나라의 놀이 할 수 있는 장난감들과 장난감을 사용할 수 있는 방법 등을 소개해봤는데요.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